아, 오늘 진행하는 저희 나나카미쇼 사 대 사 팀전으로 진행될 건데요. 아, 저희가 따로 팀을 뽑아오는 게 아니라 팀을 이제 직접 뽑을 겁니다. 룰렛으로 뽑을 건데요. 팀장도 룰렛으로 뽑을 겁니다.
쉣!
예. 자, 우선은 먼저 아, 역시 이번에도 준비된 영상이 또 있어요.
어, 와.
예.
자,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무엇을 확대한 것일까요? 새롭게 시작되는 나나카미 퀴즈쇼 시즌 식스에 오신 여러분들 많이 많이 환영합니다. 저는 이번 퀴즈쇼의 룰 설명을 맡은 나레이터 더블유더블유 안녕하세요. 블리즈의 윤희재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이번 퀴즈쇼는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케이.
이번 퀴즈쇼의 주제는 확대 퀴즈 리턴즈입니다. 시즌 쓰리에서 처음 등장하며 항상 많은 분들에게 사랑받아왔던 확대 퀴즈가 이번에 다시 돌아왔습니다. 각 참가자들은 확대되어 있는 사진들을 보고 그 사진이 무엇인가 맞추면 되는 간단한 형식의 퀴즈쇼입니다. 게임은 사 대 사 팀전으로 이루어지며 각각의 팀을 룰렛으로 공평하게 나눌 예정입니다. 본격적으로 게임이 진행되면 참가자들은 확대되어 있는 사진을 볼 수 있습니다. 확대된 사진은 삼십 초 동안 원래의 크기로 서서히 줄어들며 참가자들은 그 삼십 초 동안 언제든지 삐빅 정답 부저를 눌러 정답을 외칠 수 있습니다. 만약 참가자가 정답을 맞출 경우 남은 시간만큼의 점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정답을 맞춘 참가자는 양 팀 중 한 팀이 모두 정답을 맞추기 전까지 정답을 맞출 수 없게 됩니다. 문제가 모두 끝났을 때 각 팀의 점수를 합산! 더 높은 팀이 우승하게 됩니다. 어때요? 정말 쉽죠? 하지만 정말 퀴즈만 진행된다면 재미가 없잖아요. 우.
뭐지?
각 팀은 언제라도 퀴즈 진행 도중에 이 문제 진짜 모르겠다 라고 생각이 들 때 찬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찬스를 사용하는 방법은 정답을 맞출 때와 마찬가지로 정답 부저를 누르면 되는데, 정답 부저를 누른 참가자는 여러 가지 찬스를 룰렛으로 통해 획득할 수 있으며 모든 참가자에게 공유됩니다. 찬스가 공유된 뒤 찬스를 사용한 참가자는 먼저 정답을 외칠 기회가 주어지며 이 시간 동안 문제가 더 줄어들지 않고 고정된 상태가 유지됩니다. 찬스는 각 팀에 한 개씩 주어지며 그 이후부터 사용할 때마다 팀 점수 십 점을 사용합니다. 찬스는 각 문제마다 팀당 한 번씩 사용이 가능하며 한 팀에서 두 개의 찬스를 동시에 사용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어떻게 잘 이해가 되셨을까요? 준비된 룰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시죠. 나나카미 퀴즈쇼 시즌 육 확대게임 리턴즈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정답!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 초특급 아이돌이신 아, 윤희재님께서 나레이션을 이번에 담당을 해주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우선 룰렛으로 팀부터 선출을 해야 되겠죠. 자, 우선은 A팀과 B팀 나눌 건데 먼저 A팀의 팀장 먼저.
오, 아, 난데?
아! 자, A팀 팀장은 춘장덕후님이 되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부담스러운데.
축하드립니다.
자, 그럼 이거 B팀에서는 이제 다른 덕후가 뽑히면 이제 아, 덕후 대전이 성립된다라고 하는데 빨리빨 온!
에이, 설마.
과연 팀장은?
어, 이거 진짜 간다, 진짜 간다, 진짜 간다, 진짜 간다, 진짜 간다, 진짜 간다.
김덕후!
자, 저희가 문제가 여기 화공을 통해서 나올 거예요. 자, 화공 잘 보이시죠?
네.
자, 그럼 첫 번째 문제 시작하겠습니다.
어?
어? 다 됐습니다.
뭐야 이게? 아는데.
자, 통깡이님 내려왔고요.
정답.
어?
정답은 무엇이죠?
방해꾼 핑크.
아,
정답입니다.
오!
이대로 가야 되는구나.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정답을 외치면 되고요. 네, 정답입니다.
와, 진짜 못생겼다.
우와.
네, 이렇게
못생겼다 진짜. 와.
자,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아, 그거네.
내려갔어요.
김덕후님 내려왔고요.
어? 이거 너무 이지한데?
이지했다고?
어?
김덕후님.
어, 라브리스 레버리스?
자, 이게 어떤 카드죠?
그 필드 마법 카드죠? 필드 라브리스 집이죠? 예, 백은성 누나 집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정답입니다.
와!
아, 역시 팀장.
우리 팀 이걸 몰라?
잠깐만.
큰일 났다.
코멘트 하나만 해도 될까요?
아, 네네.
아니, 화질 왜 이렇게 구려? 왜 이렇게 화질 구지야?
예, 알아볼 수 있습니다. 예.
아, 지금 여기 맞춘 분이 있기 때문에 알아볼 수 있어요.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어서 삼 번 문제 아, 들어가겠습니다.
인정.
네, 너무 쉽다.
여기서 봤는데?
아, 이게 젊어서 그런지 피지컬이 좋아요. 자, 한번 유패.
스타더스트 드래곤.
타 더스트요?
스타더스트 드래곤.
타 더스트? 버스터가 아니라?
야! <laughs> 스타더스트 드래곤.
스타더스트 드래곤 정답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네, 스타더스트 드래곤 원본이 맞습니다.
저희 팀은 듀킹님만 맞추면 돼요 이제.
어떡하지? 나 짐덩어리인가?
아, 빠르네요.
맞는 것 같습니다.
오지지.
와.
깜발해.
자, 가보겠습니다.
아.
듀얼킹이 될 남자님.
찬스를 쓰겠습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은 아, 찬스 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찬스가 저희가 룰렛이 또 준비가 돼 있어요, 여러분들.
아, 찬스도 랜덤이에요?
찬스가 아닌데?
게다가
아니, 찬스의 꽝이 절반인 게 말이 되냐고.
정답 카드 자, 그러면 자, 듀얼킹이 될 남자님. 아, 자, 화면 보이시죠?
네.
형님 믿습니다.
자, 룰렛을 돌리면 원하시는 타이밍 멈춰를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꽝 나올
알겠습니다.
자, 원하시는 타이밍 멈춰 외쳐주시죠.
멈춰!
멈춰! 노란 노란 깡 건들겠어.
꽝! 꽝!
제발!
아, 우리 팀이구나.
꽝 나온다고 예언하는데 과연
꽝! 꽝!
꽝이 없었구나.
아, 꽝 나오면서 그대로 찬스 날라갑니다. 자, 그대로 기회는 코차님한테 넘어가는데.
조금만 더 볼게요.
오케이.
저 손발이 떨려서 영상을 못 보겠어요.
저도 너무 벌벌 떨려요.
되게.
자, 코차님 정답은 무엇이죠?
이세카이 페르레이노.
네, 일세 페르레이노 차 맞춰내면서.
우리
아, 네, 레...
아.
자, 그러면 다음 문제.
바로 내려왔어, 바로.
아, 유패님, 어, 굉장히 빠르게 내려가는데.
진짜 빠르다.
진짜 빠르다. 나 바로 눌렀는데.
그냥 융합이요.
그냥 융합.
와.
네.
정답입니다.
아, 진짜.
다른 융합 아니었어?
바로 내려갔는데.
화질 퓨전이면 재밌었을 텐데.
왜 불 붙는 융합 아님?
어,
불 붙는 융합.
아, 그리고 저희 제안이 하나 들어왔는데 저희가 꽝 나오면은 아쉽잖아요. 꽝 나오면은 꽝 칸을 없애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
아하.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문제 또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게 뭐야? 아.
빠르다.
아, 빠르게 내려왔어요.
못 들어갔어. 아, 못
들어갔어.
야, 통깡이님 아, 이한님 바로 내려왔어요.
아, 저게
저, 저 자꾸 그 통화방이 나가져요. 밑으로 내려가면.
맞아요.
원래 그래요.
어, 원래 그래요.
피지컬이 빠릅니다. 자, 정답은
아니, 피지컬이 아니라 그 정답 보조로 내려가면 나가지는데.
그러니까 원래 그렇다고.
아, 원래 그런 거라고.
그래, 이 아줌마야.
야이!
누구한테는 굉장히 쉬울 수 있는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역시! 야, 역시! 야, 역시!
아, 이럴 수가.
야, 여기서 피지컬이 나오네요.
이게, 이게 유대의 힘인가?
<laughs> 역시 위버팀이야.
용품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정답은 무엇이죠?
네. 네, 드래곤 메이드 슈트럴입니다.
아, 이 용품을 많이 좋아한다고 들었습니다. 이거 레벨이 몇이죠?
레벨 십이요.
오.
오.
어, 정확해.
전문가는 달라.
아, 예,
전문가다, 전문가.
또 미방의 슈트럴 몸매 평가 유명하거든요.
아, 느리다. 아.
다음 문제.
몸매 평가요?
아, 근데 이번 문제가 좀 많이 어려울 수 있어요.
어, 나 이거 몰라.
내려간다.
이걸 알아? 어, 유패? 어, 이걸 압니다.
이거 어떻게 알아?
자, 정답이 무엇이죠?
아 잠깐만. 아니 아 뭐였지 이게?
자.
아 뭐야 아는데 나 이거.
나 이거 알아. 누가 찬스 써주면 안 돼?
아는데,
자, 춘장덕후님.
뛰겠습니다.
찬스! 자, 찬스 타임! 그렇습니다. 팀원이 맞추기가 있어요.
근데 저게 나올까요?
자, 이러면 춘장덕후님 원하시는 타이밍에 멈춰주시면 됩니다.
Stop it.
어, 진짜 많았다. 이게 지금 하나 없어진 거잖아.
아, 네.
어...
시청자 채팅 보기!
이거는
어, 이거를 맞출 수 있을지도 몰라.
자, 시청자 채팅 보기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타이머 한번 드리겠습니다.
내가 저쪽 가서 치면 안 되겠지?
어, 그러네.
빨리 쳐, 빨리 쳐.
자, 일 분.
이거 말하면 되나요? 누가 쳐주셨거든요. 만조의 어류인.
만조의 어류인.
저 완전 처음 들어봐요.
와,
아니 그 전에 만조의 어류인을 실제로 쓴 사람 몇 명이 될까요, 이 세상에?
저입니다.
대체 그런 카드를 왜 쓰는 거냐?
그릇이 달라.
아니 재밌어 보이잖아.
그릇이 달라.